할렐루야. 온 식구 모두 다 의로운 자라고 인정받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6절로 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답은 믿음으로 살면 어떻게 되느냐. 네, 먼저는 온 세상은, 육의 세계는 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안다 그랬습니다. 믿음만큼 알게 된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살 것 같으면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라고 인정받게 된다. 자, 그럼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인가? 네, 그렇게 하시고 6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으면 영이 죽은 자이기 때문이에요. 자녀가 아플 때 부모가 기쁩니까? 또 뭡니까? 죽었다. 괴로운 일이죠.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나아가는 자 죄가 용서받고 믿음 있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 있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 그가 계신 것과 바로 영이신 하나님께서 계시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아야 그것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기뻐하시면서 천국의 상급을 주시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믿어야 할지니라. 네. 그래서 믿음으로 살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죠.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죠. 그것 때문에 독생자까지 보내주신 하나님. 그래서 에베소서 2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너희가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나니, 우리가 믿음 때문에 영에 살아서 천국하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이 믿음이 너에게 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께서 그저 값없이 그냥 주신 선물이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많은 믿음은 그래서 금보다 더 귀한, 가장 귀한 것이지요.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 기쁘시게 하며 천국 갈 수 있으니. 그 다음에 빌립보서 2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바로 믿음이 있으면 믿음만큼 믿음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게 되죠. 그래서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 바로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믿음만큼 들어오셔가지고 그분이 주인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기쁘신 뜻 바로 우리가 죽지 않고 사는 거죠. 믿음으로 영이 사는 거. 네. 뜻을 위해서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억지로 무대포로 사단은 그러죠. 그럼 하나님께서 뭡니까? 우리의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소원을 갖고 하는 거니까 어떻게 합니까? 원망과 시비가 없게 되는 것이요. 원망과 시비하면서 한달 그거거든요. 그거는 사단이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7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좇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아멘. 바로 노아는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셨죠. 물의 심판. 그 다음에 그것을 그냥 우습게 보지 않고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네, 두려워 떨린 마음으로다가 혹시라도 불순종할까 싶어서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해서 그 온 식구를 구원했으니, 근데 이런 말미암아 바로 믿음으로 노아가 한 바로 이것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그러니까 노아의 믿음을 통해서 노아 식구들은 다 구원받았는데, 근데 뭡니까? 다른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바로 왜냐? 믿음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세상을 정죄한 것이지요. 믿음을 좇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노아와 바로 식구들은요, 의의 후사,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인정받는 후사가 되었느니라. 그래서 이와 같이 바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 복된 일이고. 그래서 창세기 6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을 칠하라. 아멘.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하므로. 아멘. 노아에게 말씀하시기를 혈육 있는 자들, 인간들, 결국은 그 강포가 못된 것이 세상에 가득함으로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 그냥 너무나 많은 죄를 짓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 너무 아프게 했던 것이죠. 강포가 땅에 가득 찼기 때문에, 죄가 난무했기 때문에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자 날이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결국은 땅과 더불어 물의 심판을 하시는 것이죠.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아멘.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우리가 그 방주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을 하라. 그래서 뭡니까? 물이 새지 않도록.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바로 우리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세상 죄악에 스며들지 않도록 믿음으로 다 보혈로 다 씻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누가복음 11장 말씀 합독을 합니다. 시작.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으면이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심판 때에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심판하신다 할 것 같으면 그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바로 니느웨 때 사람들이 일어나서 지금 바로 믿지 않는 자들을 갖다 정죄, 죄가 있다라고 하리니, 왜냐 그것은 그들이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으면이와, 그러면 요나의 전도를 듣고서 그들이 회개하고, 그래서 뭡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면하게 해주셨죠.
인간 요나의 전도를 듣고도 회개를 했는데 바로 요나보다도 큰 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주님께서 여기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직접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회개하지 않는다 할 것 같으면 결국은 죄가 되는 것이죠. 니네 사람들이 와가지고 너희들은 죄인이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다 무엇보다도 가진 것이 없다 하더라도, 아는 것이 없다 하더라도, 자는 것이 없다 하더라도 오직 믿음만큼은 받아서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